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 펜탁스의 미슈퍼 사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탁스 미슈퍼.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어, 엄청 가벼워서 사람들이 많이 찾죠. 가볍게, 뭐 간단하게 가벼운 마음으로 들고 나가기 좋으니까. 예, 우선 렌즈 탈 장착하는 방법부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옆에 검은 색깔 살짝 튀어나온 게 있어요. 계단처럼. 어, 요걸 누르신 상태에서 렌즈를 잡고 돌리시면 딱 빠집니다. 다시 장착할 때는 여기 빨간 점, 여기 빨간 점 있죠? 이 두 개를 딱 맞춰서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딸깍하고 끼워집니다. 안 떨어지죠?
Losing my mind, can't find the words, no, I can't seem to find.
네, 그 다음은 어, 배터리 교환하는 방법. 어, 배터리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 동그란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홈도 파여 있고요. 동전 같은 걸로 저는 오백 원짜리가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뭐 백 원짜리하고 십 원짜리 다 해봤는데 다른 것도 다 되긴 되는데 오백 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이걸 딱 끼워서 돌리시면은 빠집니다. 저는 이미 배터리가 들어가 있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마한 거거든요. 이 배터리가 초점이 어 보이네. 엘알 사십사, 배터리 규격이 엘알 사십사입니다. 이건 뭐 다이소에도 싸게 엄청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장착하는 방법은 여기 평평한 면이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평평한 면이 있고 여기 살짝 튀어나와 있는 면이 또 있습니다. 이 평평한 면을 카메라 바디에, 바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끼우시고 뚜껑이죠. 뚜껑 닫고 동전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은 딱 끼워집니다. 이거 펜탁스 미슈퍼 같은 경우에는 어, 전원 버튼이 따로 없어요. 네, 전원 버튼이 따로 없어가지고 어, 끼우신 상태에서 이 뷰파인더를 보시면은 그냥 안쪽에 보시면 그냥 불이 들어옵니다. 예. 근데 만약에 뭐 찍기 싫다, 지금 한동안 안 찍을 것 같다, 그냥 놔두시면 돼요. 얘가 알아서 꺼져요. 사용하실 때는 여기 셔터를 뭐 완전히 다 누르지 말고요. 반 셔터라고 하죠. 반만 누르는 거. 반 셔터만 누르면은 얘가 알아서 불이 딱 들어옵니다. 아, 얘가 아, 이제 사진을 찍겠구나 하고 생각을 해서 전원이 딱 들어옵니다. 예, 그렇게 전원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배터리를 끼웠고, 그러면 이제 셔터 스피드를 알아야겠죠. 셔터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보시면은 어, L, Auto, M, 백이십오 X, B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부터 L은 뭐냐? 어, 락이죠. 락. 말 그대로 잠궈버리는 겁니다. 사진 찍기 전에 이렇게 필름을 한번 감겠죠. 요걸로, 요 레버로. 요 레버를 감으면은 찍힙니다, 원래. 근데 이게 락에다가 놔둬버리면은 셔터를 아무리 눌려도 안 들어가요. 잠궈 놓는 거죠. 그죠? 이렇게 뭐 그런 뭐 가방에 넣어놨다거나 그럼 실수로 이렇게 눌릴 일은 없겠죠. 예, 요렇게 안 찍으실 때는 이렇게 락 버튼으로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Time for you to do better for yourself.
네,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오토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겠죠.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오토에 놔두시면은 이게 어떤 모드냐, 어, 조리개 우선 모드라고 합니다. 조리개 우선 모드. 조리개, 사진을 찍기 위해서 뭐 셔터 스피드, 조리개, 초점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맞춰야 되는데, 어, 셔터 스피드는 이 카메라가 알아서 정해주고 조리개만 내가 원하는 값을 정하시면 됩니다. 조리개는 어떻게 선택을 하냐? 그거는 뭐 본인이 원하는 사진에 따라 다릅니다. 조리개를 여기 보시면은, 아, 숫자들이 있죠. 여기 일 점 사부터 이십이까지. 제일 낮은 숫자가 일 점 사죠. 뭐 그건 렌즈에 따라 다릅니다. 저는 일 점 사 렌즈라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일 점 사라고 적혀 있죠. 저는 일 점 사 렌즈라 가지고 제일 낮은 조리개 값이 일 점 사입니다. 그게 뭐냐? 어, 일 점 사 같은 경우 이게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이 배경 흐려지, 배경이 흐려지는 게 달라져요. 예를 들면 지금 이 보고 계시는 이 카메라가 디지털 카메라인데 이게 원리는 다 똑같아요. 보시면은 초점이 지금 제 손에 잡혀 있죠. 근데 카메라는 엄청 흐릿흐릿하죠. 제가 지금 여기서 조리개, 이 디지털 카메라 조리개를 한번 높여 볼게요.
자, 어두워지는 대신 배경 흐려지는 거는 덜하죠. 그쵸? 다시 나, 조리개를 낮춰보겠습니다. 자, 밝아지긴 하지만 어, 초점을 못 잡네. 어, 초점 보시면은 밝아지는 것도 있지만 이 배경 흐려지는 것도 달라져요. 그죠? 이게 바로 조리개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토 모드에 놔두고 조리개 값을 정하시면 됩니다. 상황에 맞게 여기 뷰파인더 보시면서 상황에 맞게 여기 옆에 불이 다 들어오거든요. 그 불에 맞추시면 됩니다.
Somewhere unseen.
예, 그 다음은 오토 모드 다음에는 어, M 모드가 있죠. 매뉴얼 모드입니다. 매뉴얼 모드. 매뉴얼 모드 같은 경우에는 아, 오토 모드에서 매뉴얼 모드로 넘어갈 때는 그냥 이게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오토 모드에서 매뉴얼 모드 갈 때는 이 흰 색깔 요거, 요거 여기 조그마한 요 버튼 요걸 누르시면서 돌리셔야, 아우씨, 누르시면서 돌리시면은 딱 돌아갑니다. 다른 데서는 그냥 잘 돌아가는데 이 오토 모드에서, 오토 모드에서는 그냥 안 넘어가고 누르고 돌려야 됩니다. 예, 여기 매뉴얼 모드인데 매뉴얼 모드는 뭐냐? 요 셔터 스피드랑 조리개 값 모든 것을 직접 수동으로 하는 거죠. 상황에 맞게. 어, 요 초점은 뭐 어떤 모드든지 간에 요 초점은 직접 다 맞추셔야 되고요. 이게 뭐 옛날 수동 카메라라서 그런 건데 요즘 디지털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손 갖다 대면 수-, 초점 여기 맞고 여기 또 맞고 이렇게 자동으로 바뀌는데 옛날 카메라 같은 경우는 그런 기능이 없어서 요걸로 직접 다 맞춰 주셔야 됩니다. 요거 초점은. 아무튼 요거 초점은 다른 얘기고, 요거 이제 매뉴얼 모드에서 셔터 스피드랑 조리개 값을 조정해야 되죠. 조리개 값은 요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걸로 조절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는 여기 매뉴얼 모드에 놔두시고 요 양쪽에 버튼이 있죠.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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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아무튼 요걸로 찍으시면 됩니다. 요걸로 고르시면 되는데 그걸 어떻게 고르냐? 뷰파인더 안에 보시면은 자, 아이폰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죠? 옆에 불 들어와 있는 거. 초점이 좀 안 맞긴 한데, 어, 됐다. 제가 지금 버튼 누르고 있거든요. 저거 내려가는 거 보이죠? 예, 저걸로 셔터 스피드를 맞추면 됩니다. 아, 요건 셔터 스피드랑 요 조리개 값은 조금 공부를 조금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 다른 유튜버 분들이 더 자세하게, 저보다 더 잘하시는 전문가 분들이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을 거예요. 다른 동영상에. 그걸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ut can't go through the same regrets.
예, 그 다음에는 백이십오. 여기 보이, 보이시면, 보시면 백이십오 엑스라고 있습니다. 백이십오 엑스. 이게 뭐냐? 펜탁스 미슈퍼 같은 경우에는, 어, 배터리가 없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 뭐 그런 필름 카메라가 있고 없는 카메-, 그 무조건 배터리가 있어야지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가 있지만, 어, 요 펜탁스 미슈퍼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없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요 백이십오에 놔두시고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그냥 조리개 값 맞추고 초점 맞추고 찍으시면 돼요. 근데 단 셔터 스피드가 백이십오에 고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예, 셔터 스피드는 따로 바꿀 수 없다. 만약에 배터리가 없다고 치면은 이, 이 모드에서는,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조리개랑 초점만 맞추면 됩니다. 근데 대신 노출계를 사용할 수가 없죠. 배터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힘듭니다. 어, 어느, 어떤 상황에 몇, 얼마나 노출을 시켜야 되는지 모르니까, 예, 좀 사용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Do better for yourself. Do better for yourself.
여기 보시면은 B모드가 또 있습니다. B모드 맨 밑에 여기 B모드. B모드가 뭐냐? 셔터 스피드를 뭐 천에서 뭐 왔다 갔다 마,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요 B모드는 내가 누르고 있는 만큼 동안 셔터 스피드를 사용하는 거죠. 보시면 이게 찰칵이 아니고 내가 누르고 있는 동안 찰칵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찰 소리를 들어보세요. 예, 이런 식으로. 이거는 주로 이제 B모드는 야경 촬영할 때 카메라를 딱 놔두고 삼각대나 그런 데 딱 놔두고 야경 같은 걸 찍을 때 많이 사용들을 하십니다. 그것도 똑같이 조리개 이런 것도 다 원하시는 대로 하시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You forgot that you.
Amazing. Do better for yourself. Do better for yourself.
네, 그 다음은 셀프 타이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셀프 타이머 같은 경우는 이 펜탁스 미슈퍼의 셀프 타이머는 진짜 약간 아날로그 느낌이 나고 엄청 매력적이에요. 요 펜탁스 미슈퍼 같은 경우에는 어, 요 셀프 타이머가 진짜 매력적이에요. 약간 아날로그 느낌이 엄청 많이 나고 그래서 엄청 매력적입니다. 어떻게 사용하느냐? 어, 초점이 안 맞냐? 어, 됐다. 뭐 사진 찍기 전에 이렇게 필름을 한번 감죠. 어, 필름 한번 감고 이렇게 찍잖아요. 근데 필름을 감은 상태에서 여기 요거 요 레버를 밑으로 쭉 내려요. 근데 이런다, 이런다고 바로 올라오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 필름 감고 뭐 셔터 스피드랑 조리개 값이랑 여기 초점을 다 제가 원하는 대로 딱 맞춰놨습니다. 만약에 맞춰놨다. 그런 상태에서 여기 이걸 이 레버를 밑으로 쭉 내리고 그냥 놔두면 안 되고 이걸 살짝 올려요. 소리가 날 때까지, 태엽이 감기는 소리. 네, 이렇게 딱 찍힙니다. 다시 한번 감, 찍히고 나서 조금 더 올라가요. 필름 감고 셔터 스피드 이렇게 매뉴얼 모드든 뭐 오토 모드든 백이십오든 뭐 이렇게 맞추고 조리개 값 맞추고 초점 맞추고, 아, 이거 감아놨죠. 그리고 이걸 쭉 내립니다. 그리고 살짝 올려요. 와우. 바로 이렇게 사용합니다. 하, 죽인다 요거. 아무튼 이렇게 셀프 타이머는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필름 넣는 법입니다. 아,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필름 넣는 법이 왜 가장 중요하냐? 뭐 필름을 잘 못 넣었으면은, 제대로 안 끼웠으면은 뭐, 뭐 사진을 잘 찍던 못 찍던 간에 사진 자체가 안 나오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한번 잘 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어, 여기 셔터, 셔터 쪽에 말고 여기 반대쪽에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습니다. 이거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요.
요 동그란 요걸 연 다음에 요걸 들어 올려요. 들어 올리면 이렇게 올라오죠. 살짝 들면 들어 올라오거든요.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올려요. 한 번 더 당기면 이렇게 딸깍하고 열려요. 이게 보시면은 딸깍하고 열립니다. 뭐 근데 연식에 따라서 좀 안 열릴 때도 있는데 그럴 땐 뭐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들면 돼요. 그건 별로 큰 문제가 아니니까 열었습니다. 열으시면은 여기 필름 통을 놔두는 데가 있고 필름을 꽂는 데가 있습니다. 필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들고 오고요. 요 필름 같은 경우에는 필름 사실 때 중요한 게 잘 보셔야 되는 게 백, 백, 이백, 사백 뭐 이렇게 쭉쭉 올라가죠. 팔백, 그 다음에 천육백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데 요 숫자가 중요하고 이게 아이, 아이에스오인가? 아이오스, 아이오에스인가? 아이에스오인가? 아이에스오다. 어, 아이에스오. 아이에스오 숫자라고 하는데 이게 감, 필름 감도라는 거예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빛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어, 좀 어두운 곳에서 조금 더 유리해지죠. 좀 더 밝게 찍을 수 있고. 근데 대신 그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사진에 노이즈가 많이 껴요. 예, 그거는 자기가 원하는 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무튼 요 숫자를 잘 기억해 두시고, 사실 요 필름 끼울 때 숫자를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건 제가 이따가 왜 그게 중요한 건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백, 요 아이에스오를 잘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십사 이엑스피라고 적혀 있어요. 요게 무슨 뜻이냐, 스물네 장 정도를 찍을 수 있다. 이게 서른여섯 장짜리도 있고 뭐 스물네 장짜리도 있고 뭐 다양한데 보통은 서른여섯 장짜리더라고요. 예. 아무튼 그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필름통이죠. 여기 보시면은 튀어나와 있는 부분하고 평평한 부분이 있어요. 튀어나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위쪽으로 넣어요. 어, 아닌가? 죄송합니다. 밑에네요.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났네. 밑에 튀어나온 부분을 밑으로 넣어요. 밑으로 넣은 다음에 요거를 내려줍니다. 다시 원래대로. 근데 이게 한 번만 이렇게 딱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이게 중간에 딱 걸려, 어, 여기 보시면은 살짝 떠 있죠. 여기 안 들어가요. 그러면 돌리, 돌리면서 누르시면 들어가요. 네, 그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넣은 상태에서 요거를 쭉 당겨요. 당긴 다음에 이 흰 색깔 부분 있죠. 여기 보면 다 중간중간에 홈들이 있어요. 이 필름, 요 꽂을 수 있는 곳. 아무 때나 딱 꼽아요. 깊숙하게 꼽았죠.
그죠? 꼽은 상태에서 요걸 한번 당겨봐요. 필름 요 감는 거를 당기면 여기 감기는 게 보이죠? 여기서 한번 더 셔터를 한번 눌려요. 어이구. 셔터를 누르고 한 번 더 감아봐요. 셔터 한 번 더 누르고. 그럼 이게 보시면 확실히 감겼나 안 감-, 안 감겼나를 봐야 돼요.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조그마한 톱니가 있거든요. 여기 요 칸들 구멍 뚫린 곳에 요 톱니가 삐져나와 있어요. 여기에 보이시죠? 양쪽에 요 톱니, 톱니가 딱 들어와 있나 안 들어와 있나 보시고 여기 제대로 감겼나 안 감겼나 요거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닫아줍니다. 닫아주시고 한 두 번 더 해요. 두세 번. 근데 두세 번 감을 때 여기를 보셔야 돼요. 여기 같이 돌아가느냐 안 돌아가느냐. 처음에 한두 번은 안 돌아갈 수 있어요. 돌아가죠? 그죠? 한 두세 번 안 되겠다. 한 세네 번 하세요. 세네 번. 좀 더 하고. 뭐 이거를 감는 이유가 뭐냐? 왜냐면은 제가 이거 열, 절대로 여시면 안 돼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일단 여는 거예요. 열었죠? 아까 전에 요 뚜껑 닫기 전에 이렇게 꺼내져 있던 필름들이 있잖아요. 예. 밖으로 나와 있던 피-, 요 통 안에서도 밖으로 나와 있던 필름들, 그건 이미 빛을 봐버려서 다 타버려서 사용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와 있던 필름들을 여기다가 넘겨버리고 옆으로 넘기고 여기 있는 새 필름을 여기 나와 꺼내서 사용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닫은, 닫고 나서 여기 있던 걸 여기로 빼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아까 전에 여기 제가 필름의 아이에스오 숫자를 기억하시라고 하셨잖아요. 그거를 언-, 이때 딱 이제 필름 끼우고 나서 여기에 보시면은 에이에스에이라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에이, 요 초록 색깔 글자로 옆에 숫자들이 있어요. 요 숫자들을, 요 숫자로, 숫자를 요 그 아이에스오 그 필름에 맞는 숫자로 맞추, 맞춰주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여기 그냥 돌아가면은 다른 게 돌아가요. 옆에 요 숫자들이 다른 게 돌아가는데 그 이걸 이 숫자를 돌리시면 되는 게 아니고 요 링을, 요 큰 링을 요 위에 요 돌, 아까 올리는 거 아니에요. 아까 올리는 거 말고 그 밑에 이 링을 위로 들, 든 상태에서 돌리면은 요 숫자가 돌아갑니다. 보이시죠? 여기 회색깔 부분 요 숫자, 예, 요 숫자를 그 필름에 맞는 숫자에 맞추는 거예요. 백.
백 딱 맞췄죠? 예. 만약에 이백이다 그러면은 어, 이백에 딱 맞추면 됩니다. 백이면 백에. 저는 아까 백짜리였으니까 필름이 백에 맞추고 이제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그게 필름 넣는 법입니다. 이거는 뭐 잘 모르시면, 모르시겠으면 처음부터 다시 돌려서 자세하게 하나도 놓치는 거 없이 꼭 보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필름 빼는 법 사진을 다 찍었습니다. 여기 아까 넣은 필름은 스물네 장짜리였는데 어, 뭐 스물네 장이든 서른여섯 장이든 찍다 보시면은 여기 필름 카운터라는 게 있어요. 찍으시면은 숫자가 계속 올라갑니다. 숫자가 계속 올라가죠. 아무튼 다 찍, 다 찍었으면은 이 필름 와인더가, 이 레버가 더 이상 이렇게 딱 걸려서 안 넘어갈 거예요. 다 찍었으면은. 지금 뭐 아직 많이 남아서 계속 돌아가는데 다 찍었으면 이게 안 넘어갈 거예요. 안 넘어가는 상태에서 지금 만약에 다 찍어서 안 넘어간다라고 가정을 하고 어떻게 하느냐, 밑에 보시면은 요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조그마한, 조그맣게 파여 있는 곳에 이 버튼을 딱 눌려요. 누르면은 들어가요. 들어가죠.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 요거를, 요 은색깔 요거를 딱 열어줘요. 열어줘야 된다나? 까줘야 된다나? 요걸 까줘요. 까준 상태에서 여기 화살표 보이죠? 이 화살표 방향대로 요거를 잡고 쭉 돌려요. 이렇게 계속 돌리시다 보면은 딱 하고 느낌이 와요. 아! 다 감겼다. 소리 들어보세요. 어! 드, 들리셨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딱 느낌이 왔어요 지금. 근데 여기서 또 바로 여시면 안 됩니다. 바로 여시면 안 되고 몇 번 더 감아요. 몇 번 더 감아요. 그러면은 이 밖에 나와 있는 필름이, 이 밖에 나와 있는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 이 통에 여시면은. 근데 그게 이렇게 딱 소, 딱 느낌이 왔다고 바로 여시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필름이 여기 걸려 있잖아요. 사진들이 다 찍었으면 여기 다, 여기 있던 필름들이 다 나와서 여기에 걸려 있을 거예요. 여기 다 말려 있을 거예요. 그럼 처음에 이렇게 계속 말, 말다 보면은 여기 있던 필름들이 이렇게 쭉 여기로 들어올 거잖아요. 처음에 딱 다 감겼다 느낌이 들 때 그게 무슨 느낌이냐면 여기에 있던 필름이 탁 여기 이제 다 빠진 거죠. 그럼 여기 중간에 조금 떠 있겠죠. 딱 빠졌으니까 그때 느낌이 와요. 그때 느낌이 와요. 딱 해보시면 알 거예요. 딱 와요. 그러면은 거기서 바로 여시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조금 남아 있으니까 여기서 조금 몇 번 더 돌려서 여기 있던 필름을 완전히 넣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시고 다, 다 하셨다. 그럼 필름 딱 열, 다 하셨어요. 그럼 필름통을 딱 열잖아요. 열면은 요 그대로 딱 빼가지고 가서 현상을 맡기면 됩니다. 예. 요 그대로 가서 현상을 맡기셔서 뭐 스캔을 하시든 뭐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필름 빼는 법 이렇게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Do better for yourself. Do better for yourself. Do better for yourself.
예, 이거 펜탁스 미슈퍼 이게 진짜 가벼워서 여성분들한테도 인기가 진짜 많고요. 가, 일단 그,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 카메라는 가벼워, 가벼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무거웠다 보면은 이게 일단 들고가 나가기 싫어지거든요. 들고 나가기가 싫어지니까 그건 뭐 아무리 카메라가 좋아봤자 들고 나가기 싫어지면은 끝이니까. 아무튼 그리고 이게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 또 이게 셀프 타이머가 이게 엄청 아날로그틱하다는 거. 요거 어. 요 태엽 감기는 소리 이게 진짜 어디 가서 어, 나 아날로그 카메라 쓴다 이런 느낌 나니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무튼 요 펜탁스 미슈퍼 사용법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Cool. You know the jungle has its rules, and I just gotta keep it cool. And I'll be treated like a tool. So don't be acting like, acting like a fool, fool, fool. Look at you sobbing like a mule. Trying to get everybody.